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신약 성경 사백 쪽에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날이 많이 더워졌습니다. 열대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향상가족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날마다 날마다 평안하시기를, 새 힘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 한번 제가 아내에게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여보, 다시 태어난다면 나랑 또 결혼할 거야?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한번 쳐다보더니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할 거야 라고 당당하게 얘기했더니 한번 쳐다보면서 그런 일은 없어 어, 그러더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그런 일은 다시 태어나는 일이 없다는 뜻인지 저랑 다시 결혼하는 일이 없다는 뜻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결혼할 때보다 지금 아내나 남편을 더 좋아하는 분, 사랑하고 있는 분 계십니까? 연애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는 짧은 편지 한 쪽 받아도 또 문자 받아도 얼마나 마음이 설레고 그랬습니까? 하루 종일 그 사람 생각만 했고 만나면 헤어지기 싫어가지고 또 뭐 더 얘기하고 더 이렇게 기억나시죠? 그런데 이제는 별로 감흥이 없죠. 카톡을 보내도 답장이 없고 함께 식사를 해도 십 분이면 식사가 끝나고 별로 하고 싶은 말, 해야 될 말도 없고, 여보세요. 어, 그래. 왜? 그래? 알았어. 끊어.
이게 우리 모두의 모습 아닙니까? 사랑이 식어서 그런 걸까요? 사랑은 감정만은 아니기에 꼭 사랑이 식어서 그렇지는 않을 것인데, 우리는 그 처음 그때를 놓치고 그냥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의 그 벅찬 감동과 기쁨, 교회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제일 먼저 앞장서서 달려가던 그 열정, 지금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가끔 또는 자주 하시는 분들이 이 자리에도 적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베소 교회는 참 대단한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개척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목회했습니다. 디모데와 요한 사도까지 줄줄이 이어서 사역했던 교회입니다. 이 절, 삼 절과 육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다. 거짓 사도들을 분별해 내었구나. 니골레, 니골라당, 당시 대표적인 이단이었던 니골라당의 죄악된 행위를 미워하는구나. 주님의 이름을 위해 고난을 참고 성실하게 잘 견디어내고 있는 교회구나. 이 모든 수고와 인내를 잘 알고 있다 하시며 칭찬하셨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이단 감별사 같은 교회였어요. 신학적으로 완벽하고 교리적으로 건전하고 사역에도 열심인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완벽해 보이는 에베소 교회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여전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리를 사수하고 이단을 분별하는 일에 그렇게 열심을 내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는데 진리를 사수하느라 그렇게 고군분투했겠습니까? 하지만 이웃을 향한 사랑이 자꾸 사라져만 갔던 것 같습니다. 진리를 강조하고 교리를 지키는 것에만 열중하다 보니까 자꾸 다른 사람을 비판하게 되었습니다. 저 집사님 말하는 게 보니까 좀 이상한데 혹시 니골라당과 관련이 있는 거 아니야? 저 장로님 기도하는 내용 보니까 수상한데 혹시 신천지 아닌가? 이런 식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비판하는 일에 열중하다 보니까 머리만 커지고 가슴은 싸늘하게 식어갔던 것입니다.
진리는 사람, 사랑과 함께 있을 때 더욱 빛나는 법입니다. 칼집만으로는 풀 한 포기도 제대로 벨 수 없습니다. 칼집 안에 날카로운 진리의 칼이 있어야 세상의 불의와 거짓된 환부를 도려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날카로운 진리의 칼도 사랑의 칼집에 꽂혀 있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칼날에 찔려서 상처를 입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성경을 보면 진리이신 예수님은 진리보다 사랑을 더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말씀, 대표적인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던 율법사의 질문에 대해서 진리를 사수하는 것이지 라고 답하시지 않고 사랑이 제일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사랑도 중요하지만 삼십구 절 말씀처럼 이웃 사랑도 똑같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중요하게 생각한 반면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좀 등한시했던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사랑하는 신앙생활은 강조했지만 그 하나님 사랑을 이웃 사랑으로 실천하는 생활 신앙은 무시했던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가 주님으로부터 이렇게 책망받았습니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위대한 교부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제자들에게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대들은 진리를 한 번 강조할 때 사랑은 두 번 강조하십시오. 세상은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만 진리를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교회를 보면서 얼마나 진리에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실되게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 그 사랑을 이웃들과 얼마나 더 따뜻하게 나누고 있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 사랑에 감동해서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깨닫고 사랑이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처음 사랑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을까요? 오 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세 가지 해결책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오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기 동사가 세 개 나오는데 헬라어 문법의 그 의미를 따져서 좀 풀면요. 첫 번째, 처음 사랑을 회복하려면 생각하라. 그런데 한 번만 생각하고 끝 그러지 말고 지속적으로 생각하라. 곰곰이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몸이 병들었을 때 원인이 무엇인지를 잘 따져보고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건강을 돌아보는 사람이 건강할 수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곰곰이 계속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혹시 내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는지, 내가 주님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감사와 감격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지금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회개하라. 그러나 단호하게 회개하라고 말씀합니다. 잘못의 원인을 알았으면 질질 끌지 말고 그 즉시 단호하게 고치고 돌아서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은 바쁘거든요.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너무 중요한데 요거 마치고 나서 할게요. 하나님, 요번 수능 시험 끝나고 할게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 치고 제대로 단호하게 회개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말만 하지 말고 깨닫고 반성만 하지 말고 실제 몸으로 행동으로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뜨거운 첫사랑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사랑에 감격하여서 옆에 있는 이웃들, 가족들, 심지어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까지도 품지 않을 수 없었던, 용서하지 않을 수 없었던 그 시절을 떠올리면서 그때 순수했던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 주님을 처음으로 만났던 그때가 언제였는지 기억나십니까? 그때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떠한 사랑을 쏟아부어 주셨는지 기억나십니까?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주님께 반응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우리 반신영 씨, 윤강원 씨 부부처럼 이십사 년 팔월에 그렇게 주님을 처음 만나는 그 시간, 이십 년이 되면 잊어버려도 되는 것입니까? 주님을 우리가 어떻게 만났는데요? 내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찾아와 주셨는데요? 뒤에 영이 하나 더 붙으면 놓쳐도 잃어버려도 되는 것입니까?
한 선교사 가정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만나서 교제하던 중에 이 부부 선교사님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 믿음으로 키운다고 했었던 첫째 아이가 고등학생이 되면서 완전히 삐뚤어졌습니다. 엄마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엄마, 저 예수 믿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지는 않을 거야. 이렇게 선언하고 공부를 포기했습니다. 고삼인데 밤새도록 게임만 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지방에 있는 한 대학에 갔는데 수업에 출석 체크만 하고 잠만 잤다고 합니다. 작은 개척교회를 다녔는데 그 개척교회에 이삼십 명 나오는 교회에서도 잠만 잤다고 그래요. 예배 마치고 나오는데 너는 선교사 아들이 왜 잠만 자냐, 이런 소리를 여러 번 들었다고 합니다. 거의 매일 밤새 피씨방에서 게임하다가 새벽에 집에 들어오기 일쑤였는데 마침 자식을 돌보러 나와 있던 엄마 선교사님이 돌아오지 않는 아들을 위해서 눈물로 눈물로 밤새도록, 그날은 정말 작정하고 철야로 밤새도록 기도했다고 합니다. 새벽 여섯 시쯤 돼서 눈이 벌게 가지고 피씨방에서 퇴근하는 아들이 집에 들어오다가 엄마와 마주쳤다 그래요. 그 엄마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이 아이가 일 학년 때 학점 사 점 오 점 만점에 영 점 팔이를 받았다고 합니다. 부모님은 계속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아이가 집에 있던 날 하도 많이 들어서 생각이 났던 그 아버지 잔소리, 예배 안 가도 너 유튜브로라도 설교는 좀 들어라. 그래서 아빠 선교사님이 추천해 주셨던 목사님들 가운데 한 목사님의 설교를 틀어놓고 자기 일을 집에서 하고 있다가 그 목사님의 음성이 이렇게 들리더랍니다. 배역한 이스라엘이여 돌아오라. 배역한 이스라엘이여 이제 그만 돌아오라. 이 메시지가 계속 반복해서 들리더랍니다. 처음에는 무시했는데 그게 자꾸 맴돌고 자꾸 반복해서 들리고 해서 이 친구가 정신을 딱 차리고 남은 설교를 집중해서 듣다가 그만 눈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배역한 이스라엘이여 돌아오라. 내가 바로 하나님을 배역하고 아빠 엄마의 그 사랑을 무시하고 떠나 있었던 그런 아들이었구나. 배역한 이스라엘이었구나.
그리고 통회 자복하고 엉엉 울면서 하나님 잘못했다고 그렇게 회개 기도하고 예배도 회복하게 되었고 또 학교 수업도 잠자지 않고 회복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회복한 그 다음 학기에 영 점 팔이를 받았던 이 친구가 삼 점 팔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아이가 엄마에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엄마, 내가 전에 나 예수 믿는 사람들처럼 저렇게 살지는 않을 거야 그랬지? 기억나지? 아니야, 엄마. 나 예수 믿는 그 사람들처럼 살 거야. 내가 잘못 생각했었어. 나 그 사람들처럼 살고 싶어 그랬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이가 방황을 끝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 결정적 계기가 무엇이었습니까? 물론 아빠 엄마의 기도와 수많은 중보기도자들의 기도가 뒤에 있었겠죠. 근데 결정적 계기가 뭡니까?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하나님의 준엄한 책망의 음성이었습니다. 책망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책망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책망도 없습니다. 책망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그래서 절대로 너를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가폰 소리인 것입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혹시 여러분 가운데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하시는 하나님의 책망이 들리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그게 책망입니까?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해라. 처음 행위를 가지라. 잘 보세요. 책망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책망받아 마땅한 대표적인 제자가 베드로 아닙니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 하면서 저주까지 했던 베드로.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유일하게 물어보신 것이 무엇입니까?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느냐? 얼마나 성경을 많이 읽느냐? 얼마나 전도 많이 하느냐? 묻지 않으셨습니다. 너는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왜일까요? 주님께서는 한 번도 베드로를 사랑하지 않으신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배신당하며 저주를 받으시면서도 주님은 베드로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역보다 사랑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에서부터 주님을 위한 사역이 흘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주님의 양떼를 먹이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여러분 잘 보십시오. 우리가 처음 사랑을 잊어버렸다, 잃어버렸다는 말씀은 우리에게도 처음 사랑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도 주님을 향한 첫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왜 버렸냐라고 책망하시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언제 처음 사랑이 있었습니까? 요한일서 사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 세상을 보내심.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우리 죄를 속하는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우리가 아무리 주님을 저주하면서 배신하고 떠났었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거듭납니다. 죄를 용서받습니다. 의인으로 인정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누구에게 주신다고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기만 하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진실로 믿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처음으로 믿고 영접하던 때가 생각나십니까? 바로 그때 여러분이 체험했던 그 사랑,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처음으로 깨닫고 감사, 감격하며 흘렸던 그 눈물, 그것이 오늘 우리 모두가 회복해야 될 첫사랑, 처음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눈물이 바로 우리가 천국 갔을 때 주님이 우리에게서 닦아주실 눈물이라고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설교의 진짜 제목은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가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진짜 하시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나는 너를 이렇게 사랑하고 있는데 내가 너를 처음 만났을 때 쏟아부어준 그 십자가, 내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쏟아부어준 그 사랑으로 변함없이 너를 이렇게 사랑하고 있는데 너도 나를 사랑하느냐? 이 시간 우리 모두 결단합시다. 우리가 처음 십자가의 주님을 만났을 때를 기억하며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하며 살기 위해서 오늘 결단해야 될 작은 일이 있다면 무엇인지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으로 나타난다고 했는데, 하나님, 오늘부터 제가 더 사랑하고 용서해야 될 사람은 누구인가요? 가르쳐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작은 결단과 기도를 통해 우리 주님을 향한, 그리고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이웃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